찬송가 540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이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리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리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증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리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53절에서 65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4장 53절에서 65절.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65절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그러므로 예수를 친히 찾아가 그를 가까이 물어가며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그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더라. 그들이 서로 일치하지 못하니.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그가 성전에 다니니 성전의 주인을 성전을 더럽히고 그를 전쟁하며 사람을 내보다 여러 사람을 손받아 하더라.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대제사장 가운데 어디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는 사람들을 가르치니 이 가운데 어디 선지자가 있더냐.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그리스도에 대답하라. 그자가 자기를 찬양하는 것과 그를 찬송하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찬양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으며 너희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들이 다 예수를 때리고 싶어하는 것을 보니까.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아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본문에 보면 가룟 유다의 이제 가식적인 그 입맞춤의 신호로 예수님께서는 검과 몽치를 들고 나타난 무리들에 의해서 체포가 됐습니다. 이 무리는 대제사장들을 비롯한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보낸 체포조였죠. 배신자 가룟 유다와 결탁한 이들의 체포조는 아주 치밀한 계획을 세워서 움직였고 또 결국은 주님을 체포하는 데 성공합니다. 주님을 체포한 이들이 급히 이 사실을 자신들의 상관에게 알리죠. 이들이 바로 대제사장을 비롯한 산헤드린 공회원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53절은 그 체포되신 주님을 신문하기 위해서 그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모여들었음을 증거하고 있어요. 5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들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아멘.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산헤드린은요, 유대 최고 법정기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산헤드린 공회는 매우 중대한 사안이 아니면 절대로 한밤중에 열리는 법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한밤중에 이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에 몰려든 이유는 두말할 것 없이 주님을 죽이기 위한 음모 때문이었습니다. 드디어 이제 예수님의 신문이 시작됩니다. 이 신문은 죄인이 지은 죄의 유무를 가리는 그런 신문이 아니었어요. 이 사람을 태워놓고 예수님을 세워놓고 너가 죄가 있느냐 없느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신문이 아니라 이 신문은 이미 주님을 죽이기로 결의한 사람들에 의해서 저질러지는 불법의 현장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베드로는 겁에 질려 있긴 하지만 멀찍이 떨어져서 그 예수님께서 자신의 스승께서 신문당하는 현장을 지금 똑똑히 목격하고 있는 거예요. 54절 읽어봅시다. 시작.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아멘. 그럼 마가복음은 마가가 썼죠. 이 마가는요, 초대교회 수장이었던 이 베드로의 통역사 역할도 많이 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가는 대제사장의 집들 안에서 진행된 이 신문 내용을 매우 상세하게 기록해 놓고 있어요. 55절 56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아멘.
아무런 죄도 없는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한 이들이 주님을 신문하는 이유는 간단했어요. 뭐냐면 사형 선고를 할 수 있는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밤새도록 신문을 했지만 그들은 주님을 죽일 수 있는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하지 못하게 돼요. 그런데 그 자리에 많은 증인들이 있었어요. 예수님을 고소하는 많은 증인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 증인들은 거짓 증언을 하기 위해서 이미 산헤드린 공회 사람들이 사주한 사람들이죠. 하지만 이들의 증언은 본문에 보니까 서로 일치하지 않았다. 왜? 다 거짓이니까. 그 중에 이런 증언도 있었어요. 58절 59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그러면 이 말은 예루살렘 성전을 주님께서 헐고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 짓겠다 이런 내용이잖아요. 겉으로 보면. 여러분, 그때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은 헤롯 성전이라 그랬어요. 또 헤롯이 지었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이 한 세 번 새로 짓는데 헤롯이 지은 그 성전이 가장 화려하고 볼만했다고 합니다. 이 헤롯 성전이 파괴된다라는 것은 로마 제국 내에서도 사형에 해당하는 신분이에요. 사형에 해당되는 그런 제목이었어요. 그러나 주님은 결코 주님께서 직접 그 성전을 헐겠다 말씀하신 적이 없죠. 요한복음 2장 19절에 보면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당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나서 3일 만에 내가 다시 살아난다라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로 말씀하신 거죠. 어쨌든 증거를 확보하려고 했지만 아무리 밤새도록 예수님을 신문해도 증거가 없는 거예요. 사형시킬 만한 어떤 제목이 없는 거죠. 결국 거짓 증언을 앞세워 죄의 증거를 확보하겠다는 계획이 실패하자 초조해진 이 대제사장은 이제 자신이 직접 예수님을 신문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60절과 61절 초반부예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아멘. 대제사장은 여기 너, 즉 예수님을 너를 거짓 증언하는 자들이 많이 있는데 왜 너는 아무 해명도 안 하냐? 한번 너 얘기를 해봐라. 이렇게 요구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아무 대답도 안 해요. 침묵하세요. 주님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의 그 여러 가지 증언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지금 침묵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 침묵하다라고 번역된 헬라어 동사를 제가 찾아보니까 시오파오라는 단어를 쓰는데 말없이 조용하다 그런 의미도 있는데요. 또 한편으로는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다 이런 뜻이 있더라고요. 즉 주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은 지금 오고 가는 그 무수한 거짓 증언들이 응대할 일고도 가치도 없는 그런 내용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런 침묵을 통해서 당신이 그렇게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서슬이 퍼런 그 자리에서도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그 두려움이나 흔들림이 없이 당신의 마음을 평정심을 갖고 지금 십자가의 길을 가려고 계속 하나님한테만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그 고난받는 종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했어요. 이사야서 53장 7절에 보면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런데 그 다음 장면에서 주님은 그동안의 침묵을 깨뜨리고 입을 여십니다. 그 입을 여신 이유가 뭐냐면 대제사장이 이렇게 물었어요. 네가 찬송받을 이의 그리스도냐? 이렇게 물어요. 마가는 이 본문을 쓰면서 침묵을 지키시는 주님, 그리고 드디어 입을 열어 말씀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대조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대답이 이렇게 되죠. 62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아멘. 내가 그니라. 이 말을 통해서 주님은 당신께서 그리스도가 되심을 그 공개석상에서 지금 죽음 앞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을 죽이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는 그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들 앞에서, 그리고 거짓 증인들과 군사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겁에 질려 멀찌감치 떨어져 있는 그 베드로와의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스도다, 이것을 당당히 증언하고 있어요. 결국 주님의 이 증언은 신성 모독죄의 결정적인 증거가 되었고, 그들은 이 예수님의 말 한마디로 사형을 선고하고 말아요. 예수님 역시 자신의 증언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될지 모르지 않으셨습니다. 당신께서 내가 그로다, 그리스도다 이렇게 얘기했으면 분명히 당신이 죽을 걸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진리를 그 사람들 앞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사랑하는 제자 베드로의 뇌리에 십자가가 무엇인지, 십자가를 진다는 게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아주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먼저 예수님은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결코 요란하지 않음을 말해요. 침묵을 통해 가르쳐주고 있어요. 오늘날에 교회와 성도들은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데 십자가를 지기보다는 사실은 축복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은 사실이에요. 겸손히 이름 없이 주님의 뒤를 따르는 모습, 그게 많이 실종됐어요. 제가 요즘 20대들하고 30대 심방을 많이 합니다. 특별히 20대, 30대들을 만나면서 제가 느끼는 것은 대부분 모태신앙이에요. 부모님들이 다 권사님들이세요. 그런데 그 친구들을 만나면서 제가 깜짝깜짝 놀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신앙 없는 거는 뭐 믿음 없는 거는 말할 것도 없고, 여러분 20, 30대가 지금 가장 관심을 두고 있는 게 뭔지 아십니까? 뭘 것 같아요? 돈이에요. 깜짝 놀랐어요. 돈입니다. 다 돈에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돈을 많이 버냐? 물어봤어요. 근데 연봉 너무 작아. 어쩌면 사회적인 이유도 있겠죠. 그런데 적어도 제가 20대, 제가 30대 때는 그 20대와 30대만에 느낄 수 있는 고민들, 그리고 어떤 갈등들, 삶에 대한 그런 게 있었어요. 근데 요즘 애들은 그런 게 없어요. 다 돈이야, 돈. 아, 저러다 돈은 거는 아닐까. 제가 그래서 너 퇴근 후에 그럼 뭐 하냐? 물어봤어요. 아무것도 안 해요. 어떤 자기의 어떤 성숙을 위해서 하는 게 없어요. 왜 안 하냐? 우선 돈이 아깝대요. 여러분, 근데 20대와 30대는 돈보다 좀 더 가치 있는 것을 추구해야 나이 아닌가요? 근데 돈밖에 몰라요. 진리에 대해서 전혀 관심 없어요. 믿음에 대해서 관심 두지 않습니다. 자신의 어떤 삶의 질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아요. 독서 안 해요. 어떤 취미생활 안 해요. 오로지 돈 버는 거, 거기에만 목적을 두고 살아요. 심방할 때마다 너무 슬픕니다. 사실은. 그 아이들에게 여러분 믿음을 가져야 된다고 얘기하고 진리를 얘기해주고 구원이 있다고 얘기하고 모태신앙이에요. 십자가를 얘기하고 천국을 얘기 안 돼요. 튕겨나오는 게 느껴져요. 그거는 자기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정말 20대에 느낄 고민이 있거든요. 시대적인 고민. 30대에 느끼는 고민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신경 쓰려고 하죠. 데모가 사라졌죠, 여러분. 그죠? 대학생들의 데모가 사라졌어요. 저 때만 해도 데모가 좋은 게 아니라 적어도 그런 사회적인 울분이 20대들에게 있었어요. 근데 없어요, 이제. 고민이 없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축복만을 앞세우고 세상과 구별되지 않은 그런 세속적인 욕망으로 화려하게 치장된 모습으로만 살아간다면 우리와 우리 교회는 십자가의 능력과 아무런 상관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주님은 오늘 본문에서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뭐냐? 분명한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그 신앙 고백부터 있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주님은 당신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되심을 산헤드린 법정에서 지금 친히 증언하고 있어요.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 고백을 하면 내가 죽어요. 근데도 예수님은 나는 그리스도다, 이 고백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신의 증언이 결국 사형으로 이어질 것임을 잘 알고 계셨지만 주님께서는 아무런 주저함 없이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인 그리스도이심을 밝히고 있습니다. 바로 이 신앙 고백, 여기서부터 십자가는 시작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멀찌감치 떨어져 있는 지금 자기의 제자, 사랑하는 제자 그 베드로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너 십자가의 길 간다 그랬지 않았냐? 다른 사람은 부인해도 너만은 부인하지 않는다고 했냐? 하지 않았냐? 그렇다면 먼저 이 고백, 분명한 신앙 고백, 거기서부터 십자가는 시작된다라는 것을 제자 베드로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되심을 고백하는 것, 그럼 이것이 우리 신앙의 기초이자 완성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나의 그리스도가 되심을 고백할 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 자신이 아닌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가 있어요. 이 고백이 없어요. 그러니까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의 돈에 매여 사는 거죠. 결국 우리 그리스도인의 참된 능력은 바로 이 신앙 고백에서부터 나온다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능력은 예배당 건물에 십자가를 높이 세우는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주님께서 나의 그리스도가 되심에 대한 그 분명한 신앙 고백을 토대로 묵묵히 주님의 뒤를 따르는 것, 이것이 진정한 능력이고 그리스도인들은 거기서부터 능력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좁은 길, 십자가의 길을 겸손히 담당하면서 예수님께서 나의 그리스도가 되시고 구주가 되심을 당당하게 고백하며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산헤드린 법정에서의 침묵과 당당함을 통해서 우리가 십자가의 주님을 따른다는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당 건물에 십자가를 높이 세우지만 여전히 세속적인 가치를 자랑하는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주님께서 나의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신앙 고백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20, 30대 모태신앙이지만 믿음이 잘 뭔지 모르고 진리에 대해 관심 없고 신앙 고백도 없고 십자가 길도 생각하지 못하는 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아버지, 저 때만 느낄 수 있는 어떤 고민, 주님에 대한 갈증, 영적인 갈등, 좀 그런 거를 통해서 하나님을 찾아가는 아버지 20, 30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분명한 신앙 고백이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길을 아버지 담대하게 용기 있게 걸어갈 수 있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머리 숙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분명한 신앙 고백이 있게 하시고 좁은 길을 따라가는 것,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 아버지 용기를 낼 수 있는 믿음을 이 새벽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